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여주시 세종지구 도시개발 부지 조성 공사 현장에 각종 불법행위가 만연하다는 소식이 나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최유리 아나운서가 취재했습니다.
경기도 여주시 세종지구 도시개발사업조합이 발주하고 동일토건이 시공 중인 여주 세종지구 도시개발 부지조성 및 기반시설 공사 현장에서 골재채취법과 환경법 위반 행위가 자행되고 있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해당 현장에서 터파기 공정 중 일반 토사 외에 골재로 활용할 수 있는 풍화암과 풍화토가 생성됐는데, 이를 인근 선진레미콘 공장으로 매각해 상행위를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골재 채취업 허가증과 영업 신고필증이 있어야 풍화암과 풍화토를 상행위할 수 있지만, 동일토건은 이러한 조건을 갖추지 않은 채 레미콘 공장에 이를 골재 생산용으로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토사 반출 시 기본적으로 필요한 동의서들도 받지 않고 공사를 강행하고 있었으며, 작업 시작 시각도 어긴 채 이른 새벽부터 각종 소음을 유발하며 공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나 인근 거주민들은 눈살을 찌푸리고 있습니다. 비산먼지 역시 인근 지역으로 날려 피해를 주고 있었습니다. 현장에는 비산먼지 저감을 위한 방진막도 설치돼 있지 않았고, 가옥과 건축물들을 마구잡이식으로 철거해 이로 인한 폐기물은 무단 투기 및 방치돼 있었습니다. 인근 거주민 A씨는 선진레미콘에서 날아오는 비산먼지로 인해 살 수가 없을 정도라며 크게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선진레미콘 관계자 K모 부장은 살수차가 한 대뿐이라 공백이 생겼다라며 비산먼지가 발생하지 않도록 조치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여기에 탈수 관제 설비 시설이 있냐 확인을 해주세요. 거긴 없어요. 없죠? 네. 근데 왜 상수위 높은 슬러지 상태의 오니를 위탁 처리를 받을 수가 없는데 어떻게 받아요? 설비 시설이 없는데? 탈수 가스는 있어요? 저쪽에 이제 레미콘은 없는데 아니, 예, 이쪽에는 있어요. 선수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아니, 그러니까 샌드 업체는 있어요. 샌드 업체.
이와 관련해 취재진은 여주시 환경과를 찾아 2년간의 지도점검 상황에 대해 알려달라고 요청했지만 거절을 당한 상황입니다. 여주시 환경과 팀장은 해당 사안에 대해서는 알려줄 수 없다라며 정보 공개를 요청하라며 거절했습니다. 레미콘 공장과 여주시 간의 봐주기 논란이 있을 수도 있는 의혹입니다. 여주시의 행태에 대해 여주시의회와 환경단체가 나서 관내 레미콘 공장의 비산먼지와 폐기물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철저한 점검과 관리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최유리입니다.